봐. 일단 BC를 1대3으로 내분한대. 잘 봐. 그러면 B하고 C를 그리고 1대3으로 내분하면 야를 P라 해. 그러니까 P. 이게 1이고 이게 3이다. 두 번째, BC를 2대3으로 외분한대. 그러면 B로부터 2만큼이고 C로부터 3만큼이니까 어떻게 그래야 되노? B로부터 2만큼, C로부터 3만큼이면 이렇게 가겠나? 엄청 멀네. 얘가 Q. 야를 이게 2만큼이고 야가 3만큼이야. 그림이 좀 이상한데 일단 그냥 보십시오. AB를 이제 또 1대2로 외분한 점이 R이래. 아, A를 그려야 돼. 야, 물어보자. 잘 들어. 이럴 때는 작은 거를 기준으로 해. 무슨 말이냐면 봐봐. 노란색 보면 2고 3이니까 노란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있는 이 길이는 얼마고? 1. 그럼 봐. 작은 걸 기준으로 이건 4니까 이거 4고 야는 뭐 되겠노? 8. 야는 12. 이런 식으로 적고 시작해야 돼. 다음 AB를 1대2로 외분한대. 그럼 AB가 여기 있다. 그럼 AB를 1대2로 외분한 점을 Q라 R이라 했으니까 시연이 따라오고 있지? 그 다음에 얘는 이 점을 R이라 하고, 그럼 이게 1대2가 되는 거니까 야가 1 되고 야가 2 되겠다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ABC 아니 RQB. 겁나 큰 거 아니야? RQB 겁나 큰 건 아니구나. 여기 있는 이거 RQB 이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보는 것이고, 근데 기준되는 게 ARP래. ARP는 ARP? 이거? 오, 좀 어려운데 생각보다? ARP 이거 넓이, 이거 삼각형의 넓이의 몇 배인지 물어봤어. 하자. 그럼 봐. 다시 우리가 원하는 게 여긴 RQB 이거 큰 부분하고 이거 작은 거를 비교해라 이런 말 했어. 그럼 봐봐. 일단 첫 번째 천천히 할게. 기본 해도 되지? 보자. 그럼 볼게. 보면 일단 기본적인 넓이를 좀 약간 음미를 해보면 이렇게 할게. 한꺼번에 하지 말고 작은 거부터 이 큰 거하고 이 큰 거의 넓이를 비교해. 그러면 이 작은 거는 1이고 이거는 8이니까 S 대 8S 되는 거 따라왔냐? 이게 큰 게 8S란 말이야. 그럼 봐. 야가 S다. 이거 전체가 S야. 근데 이 S에서 생각해봐. 이 초록색이 1이야. 야는 얼마고? 1. 그러면 1대 1이니까 이게 S였는데 이 조그만한 부분은 2분의 S 되겠네. 결과적으로 2분의 S 대 8S니까 해주면 16이 정답이 되겠지. 됐냐? 오케이. 그래서 5번이 바로 정답.